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우리 십삼 주차 십일월 이십삼일이다, 그죠? 자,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제가 잠깐 안내 말씀 좀 드릴게요. 어, 제가 지금 녹화할 상태가 조금 안 되어 가지고요. 장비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. 자, 여러분들이 어, 좀 부가가치세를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그, 그 다른 촬영분을 좀 올려놓을 테니까 우리 요번 십삼 주차는 그렇게 좀 학습을 어, 좀 그 우리가 먼저 배운 거하고 뭐 중복되는 내용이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 어, 여러분들이 그 내용으로 조금 공부를 좀 해주기를 이번 주는 좀 바랄게요. 어, 직접적으로 십삼 주차를 녹화를 해서 못 올려서 미안하고요. 자, 그 내용으로 조금 학습을 좀 해주기를 바랄게요. 네, 그러면 우리 한 주간 공부 열심히 했다가 건강관리도 잘하고 우리 십이, 십일월 삼십일 우리 십사 주차 강의에서 만나도록 해요.